이제 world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방금이 아니죠. 며칠 동안 해서 만든 5개 맵을 1- world 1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배경은 어쩔 수 없이 지상으로 해야 되려나? 오, 가능? 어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 길을 연결하고 싶다고? 길을 연결하고 싶다고? 아, 그럼 이러면 되는 거야? 아하, 불편하게 이렇게 하나씩 딱딱 맞춰야 된다는 얘기야? 타다. No. 뭐야, 이거 어떻게 바뀌었어? 아, 누르면 바뀌는구나. 그치, 그렇게 불편할 리가 없죠. 누르면 바뀌지 당연히. 이게 좀 더 찬 듯한 느낌 드나요? 저 배경이 생겨가지고. 오케이, 이걸로 확정하겠습니다. 저장. 저장. 업로드 할게. 그래서 뭐 이동, 뭐 어떻게 하면 업로드가 되는 건데? 업로드 하게 하면 되는 거야? 자세히 보기엔 뭔데요? 아하. 업로드 하기. 업로드 하기. 어? 내 전문가 아이디가 바뀐 거야? 아니면 3.0 업데이트하고 바뀌었다는 얘기 있지 않았나요? 원래 이전에 이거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 지금 아이디가 이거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Meow.